이월 십일 날 계단에서 내려오다가 제가 발을 이제 삐끗, 바깥쪽으로 삐끗했는데 칼을 발목으로 쑥 집어넣는 느낌이랄까, 이렇게 너무 고통이 심해서 걸을 수가 없었거든요. 다닐철화를 휠체어 타고 이제 가서 교장님 기도를 받고, 근데 그때 교장님께서 이제 세상을 끊지 못했던 것과 이성 친구와 연락한 것들, 그런 것들 터치해 주셔서 하나하나 끊고 회개를 다닐철 때 했는데, 그런 세상 것들에 대해서 예전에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마음도 있었는데 너무 제가 자연스럽게 취하고 있더라고요. 화장실 갈 때도 무릎으로 기어서 가야 되고, 집이 이 층이기 때문에 이 층 계단에서 내려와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엉덩이랑 한 발 사용해서 이렇게 앉아서 기어서 내려오고, 그 나사렛 연습도 계단이 있는 데 장소에서 했는데 거기도 기어서 올라가서 연습하고, 통증도 심하고 그래서 집에서 다닐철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누워 있었거든요, 제가. 근데 눈물이 갑자기 너무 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막 내가 회개를 해야지 이게 아니었고 갑자기 눈물이 나서 아, 기도를 해야겠구나 하고 바로 이제 무릎은 못 꿇고 이제 한 발만 이렇게 해서 뻗고 기도를 했어요. 그동안 내가 이제 주신 사랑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보답해드리지 못했던 거랑 제가 회개해야 될 거 회개하면서 통회자복 눈물로 기도했거든요. 그리고 나니까 되게 마음이 시원하더라고요. 월요일 날 가서 찍어보고 이제 보니까 이제 파열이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고, 병원에서는 이런 인대 파열 같은 경우는 바로 수술을 해서 이렇게 인대를 꼬매는 작업을 들어가라고. 그런데 저는 이제 엑스레이만 찍고 병원에서 의지하지 않고.
설인사를 갔는데 갈 때도 차를 타고 이제 목발을 짚고 앉아서 이제 말씀, 설 말씀 듣고 전체 기도를 믿음으로 받고 이제 서 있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했잖아요. 발을 전혀 쓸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모르, 저도 모르게 한쪽 그 목발을 한쪽 손에 짚고 제가 서 있더라고요. 목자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렸어요. 지나가면서. 근데 이제 목자님께서 두 칸 정도밖에 안 되는 계단을 그 옆에 있던 안전실 분들 부축을 받아서 내려오시더라고요. 일단 너무 죄송하고 그 요로결석 치료받았던 분 말씀처럼 진짜 내가 손을 잡아드려야 되고 내가 부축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 그런 목자님이 제 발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셨어요. 일단 너무 죄송하고 진짜 목자님 사랑이 너무 많이 느껴져서 정말 많이 울었거든요. 그때부터 제가 걷기 시작했어요. 바로. 지금은 완전히 좋아져서 이제 동계수련회가 있었잖아요. 그때 막 엄청 뛰고 평소보다, 왜냐면 이게 다 목자님의 공의랑 이런 것 때문에 더 빨리 치료받은 거잖아요. 더 뛰고 감사함으로 더 찬양 드리고 했던 것 같아요. 항상 느끼는 목자님의 사랑이고 그랬지만 이제 치료를 통해서 그 사랑을 느끼다 보니까 이제 더 마음에 와닿고 너무 감사하고 목자님의 칠 년간의 공의를 내가 그동안 너무 신경을 안 쓰고 살았구나, 너무 나 편한 대로 살았구나, 이제 목자님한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일꾼으로 성장하고 싶고, 그리고 주선자매 휠체어 타고 이렇게 왔는데 목자님 기도받고 걸어서 나갔다고 하니까 목자님이 웃으면서 행복해 하셨는데 너무 행복하셔가지고 눈물까지 맺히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나 같은 게 뭐라고 목자님이 그렇게 행복해하시고 진짜 다 목자님의 사랑으로 된 건데 진짜 너무 죄송하면서 너무 감사하고 이 치료의 은혜랑 그런 사랑 잊지 말고 달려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랑해요.